안녕하세요. 어, 며칠 계속 낚시했더만 조금 피곤합니다. 그래서 가볍게 전유동 낚시 한번 해보렵니다. 전유동으로 뭐가 물란가 모르겠지만은 뭐 무너지면 좋고 안 무너지면 말고요. 아이고 힘듭니다. 힘들어. 며칠 낚시했더니 가볍게 전유동 낚시 한번 해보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구독하셔도 무대인 거 아시죠? 구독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 아무튼 구독 한번 해주십시오. 자, 전유동으로 한번 낚시해 볼랍니다. 열심히 오늘도.
누가 왔다. 뭐냐? 뭐냐, 뭐냐? 음, 우럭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작은 씨알의 우럭. 전유동으로 심심해서 전유동 낚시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우럭 한 씨알이 묵는다. 한 씨알이. 한 씨알이 묻었어요. 우럭. 씨알이 작아서 방생합니다. 방생. 방생. 아침은 먹으랍니다. 밥을 한번 먹어봐야지. 어이구. 아, 힘드네. 아, 밥 먹고 약 먹어야 될게. 갖다 놓고 먹자. 아이고, 씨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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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이고. 몸이 말을 안 듣네요, 몸이. 몸이 말을 안 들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자, 자, 밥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네. 몸이 많이, 말, 말을 안 듣네. 아이고. 이거는 뭘 이렇게 많이. 어.
음, 묵, 아, 묵사발입니다. 묵사발. 아, 아침은 맛있게 먹어야죠. 낚시가 안 돼도 먹을 건 또 먹어야 됩니다. 보면서 예, 낚시하시는 분들이 낚시 하다 보면 식사를 잘 안 먹는, 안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에너지 소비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기 안 물 때 드신 것이 내가 봤을 때 효과적이에요. 막 고기, 고기가 계속 입질 나불잖아요. 그러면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그러니까 밥 먹고 차분하게 낚시하면 됩니다. 음, 양기가 계속 뜨네. 양기. 와. 바다 불렀어요, 바다. 아, 이렇게 고기가 없는 채 땅만 보이게 올라가야 되나. 내려오셨어요.
밥 먹고 났는데 전유동이 미시 걸렸네요. 미시. 전유동은 계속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그냥 줄 밥 먹은 사이에 줄 계속 풀어놨거든요. 아, 터졌어요. 터졌어요. 아, 아까침에 갯밭이 좀 생긴 것 같으면 딱 터져보니 좀 잘라 잘라 내야 됩니다. 어, 일반 구멍찌 사비입니다. 사비. 사비에다가 이거 그냥 전유동은 어, 반달구슬을 안 칩니다. 사비에 어, 수중 밑에 수중 봉투는 삼비나 저부력 채우면 됩니다. 저부력. 저부력 꼭 치셔야 돼요. 왜냐면 내려가야 되니까 천천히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또 제도치성은 속물빨 자꾸 안 내려가 버려요. 안 내려가니까 어, 삼 비 정도 치면 딱 맞아요. 그리고 물빨 세지면 공오 정도, 더 세지면 전유로 하려면 뭐 일 호치 말지만 합니다. 아, 몸이 무겁네 오늘은. 많이 많이 무거워요. 많이 무거워. 바닥 걸렸을 때 턱턱턱 하다가 어, 낚싯대 많이 뿌려 먹으니까 일자도 쭉 빼셔야 됩니다. 입지가 터지더라도. 자, 됐어요. 전유로. 이렇게 고기 물면 쑥쑥쑥 들어간다. 견제만 하면 잘하면 돼요. 자, 목줄은 삼호승께 너무 무시게 하고 오늘은 목줄을 이어 쓸랍니다. 이어.
이어 한번 쓸게요. 삼 호에 삼 호 써보니까 많이 터질게 그냥 이어 목줄로 해볼랍니다. 잘 안 나오네. 아, 아이고, 온몸이 녹아서. 목줄 한 일 미터 오십에서 이 미터 사이만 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몸이 무거워서 너무 힘드네. 아, 바늘이 어딨냐, 바늘이. 아, 어, 춥네, 추워. 아이, 안개가 많이 끼어갖고 춥네, 추워. 아, 지금이 유월달인데도 춥네, 추워. 바다는 이렇게 안개 끼우면 추워요. 자, 여섯, 일곱. 아, 몸도 무겁고. 아, 음, 음. 속 아프라. 음, 그리고 좁쌀 하나 쳐야지, 좁쌀.
좁쌀봉돌이 너무 적어서 칠쓰리가 구멍이 안 벌어지네, 안 벌어져. 불량, 불량. 자, 씨쓰리 좁쌀봉돌 하나 쳤어요. 이러면 채비 다 됐어요. 아. 그리고 끝에는 요 가공대 홍것이, 홍것입니다, 홍것이. 아, 아, 채비 다시 했어요. 아, 이제 고기가 물랑건 자기 또 해봐야죠. 열심히 해볼랍니다, 또. 시큼한 오닥이 뭐네요. 아, 시큼합니다. 한번 씨알이 자네요. 잘해. 잘아갖고. 씨알이 자라서. 씨알이 자라서 방생입니다, 방생.